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도 우리 웨이브코인에 대한 분석 영상 빠르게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1950원, 2000원 밑에서 이제 공략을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한 90% 정도의 폭등 시세를 이제 노려봤었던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제가 6월 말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1950원 요 자리에서 이제 추천을 드렸고요. 30% 수익을 목표로 들어갔는데 3,800원까지 1950원 대비 90%의 폭등이 나와서 수익으로 잘 마무리가 됐었던 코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비중을 실으라고 제가 권고드리는 코인들은 빠졌을 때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묻지마 살인이 아니라 묻지마 매수를 하시면 돼요. 실제로 여기서 매수 추천드리고 90% 정도 시세 나왔고, 다시 제가 어제 영상에서 뭐라고 이야기 드렸습니까? 자, 웨이브코인. 자, 2350원 부근까지 빠지면 다시 여기서 비중 실어가셔라. 그러면 나중에 또 시세 나올 때 여러분들 플러스 5%가 아니라 50에서 90% 이상의 폭등도 노려볼 수 있는 게 웨이브코인이니까요. 자, 주봉상 바닥에서 우리 저점 매수의 기회는 아마 올해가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한번 강한 수급이 들어왔고 이 수급 들어온 캔들 2,000원과 2,350원을 안 깰 경우에는 추가 상방에 베팅하셔가지고 많은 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근에 이렇게 추천 문자를 많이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단기 시세를 노려보고자 하는 코인들, 그리고 이캐시 코인 하루 만에 플러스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자, 2억 2천까지 플러스 33% 익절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 비트코인 캐시 지난주 10% 수익 내려고 들어갔다가 자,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115% 5,700만 원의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코인들 제가 추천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우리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비트코인 그리고 카바코인 1200원에서 1700원까지 30% 이상 급등 시세, 단기 시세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 그리고 하이파이 코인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코인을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카톡방에서는 400원에 공략을 했었던 우리 하이파이 코인이 500원 위로 시세 나오면서 플러스 25% 이상 수익 실현의 기쁨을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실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하이파이, 뭐 샌드박스, 스트라이크 10%, 알파코인 10%, 카바코인 자 26%, 아비트럼 37%, 그리고 하이파이 또 이것도 과거에 19%, 그리고 과거에 크게 수익 냈었던 뭐 몇백 퍼센트 크게 수익을 내는 코인들도 있지만은, 자, 요런 기회들은 사실 많지가 않아요. 운이 좀 따라줘야 됩니다. 하지만 하루에 10% 정도 단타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은 제가 30일 중에서 한 달 중에서 한 20일 정도는 여러분들 10%씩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2천만 원 기준으로 투자를 진행한다고 했을 때 하루 10% 수익 나니까 200만 원이 수익입니다. 그럼 200만 원 곱하기 20일 한 달 동안 수익을 내면 플러스 2천 가지고 4천만 원의 수익이 찍히고요. 원금 더하면 6천만 원까지 시드머니를 불려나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불려나간 시드머니는 또 다음 한 달 동안 또 하루 10% 정도 수익 내는 걸 목표로 트레이딩 관점으로 시드머니 불려가시고 시드머니 불어나시면 2023년도 하반기 포트에 어떤 코인을, 웨이브 코인의 비중을 20%까지 다시 물량을 확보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10% 정도 단타 수익 챙길 수 있는 타점들을 문자로 답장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같이 전략 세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대한민국 1등을 의미하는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아와서 자, 웨이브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 번 강조해드렸지만은 자, 여기서 90% 우리는 수익을 냈다. 그리고 고점에 매도 대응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2350원 선 그어두고 이 가격 부근까지 조정 시 2,000원 가격을 이탈하지 않을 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물량을 다시 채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물량을 채워가지 못했는데 이제 날라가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계속해서 2,000원과 2,350원 가격을 안 깨고 반등하는 구간에서는 자, 내년도 비트코인 반감기 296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웨이브코인 물량을 미친 듯이 물량을 확보하시고 이거 조정받는다고 절대로 털리면 안 됩니다. 오히려 기회니까 물량 잘 확보하셔가지고 앞으로 뭐 50%, 100% 수익 실현의 기회도 있겠지만은 자, 주봉상 우리 큰 그림에서는 얼마까지, 네, 저는 우리 웨이브코인이 자, 9,500원 가격 위로도 네, 충분히 추가 시세를 노려볼 수 있는 네, 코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자, 9,500원 가격의 과거의 지지라인대를 깼지만 다시 요 자리를 중장기적으로 탈환하는 지점에 폭등 시세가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으니까 웨이브코인 오늘 이야기 드린 자, 2,000원 기억하시고요. 2,350원 부근까지 눌러주면 차근차근 다시 비중을 20%까지 확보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하단 번호로 숫자 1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이슈들 계속해서 체크포인트 브리핑 드리고 있는 소통방에도 같이 초대를 드릴 거니까 자, 웨이브코인 추천 문자 같이 네, 공략하고 단타 대응할 수 있는 코인들 시드머니 불려갈 수 있는 코인들 여러분들 계속 네, 우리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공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네, 전략 세우면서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만들어 가시고 공부하시고 실력 늘려 가시고 그리고 단타 대응하면서 매집은 어떤 코인들을 요 이야기 드리는 하반기 여러분들 폭발적인 시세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저점 매수 기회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